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신만이 티비의 이영진 교수입니다. 혹시 초여름에 산행을 하시다가 등산로 주변 양지 바른 곳에 한두 개체씩 드문드문 자라는 키가 일 미터가 안 되는 이런 식물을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국내 어느 산에나 있기 때문에 아마 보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 이것은 오늘 공부할 산기름나물입니다. 산형과 여러 해살이 식물 중 기름나무 속 식물은 백이십 종 이상이 있으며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전역에 널리 분포합니다. 이 중 국내에서 볼 수 있는 대표적인 기름나물 종류는 기름나물, 산기름나물, 그리고 우리가 방풍나물로 식용하는 갯기름나물, 두메기름나물, 더구기름나물, 백운기름나물 등입니다. 기름나물 속 식물들은 아직 대부분이 연구가 거의 안 되어 있지만 몇 가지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독특한 방향성 에센셜 오일 성분이 있어서 고급스러운 향이 있는 산나물로 식용할 수 있고, 두 번째, 항혈전 작용이 있는 쿠마린의 함량이 높아서 동맥경화증, 심뇌혈관 질환에 이로운 약리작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잎 모양이 깃골 겹잎이고 여름에 우산형으로 흰꽃이 피는 점입니다. 기름나물 속 중에서 가장 잘 알려진 것은 갯기름나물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생긴 나물 드셔보셨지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갯기름나물입니다. 이름에서 보시듯이 중부 이남 바닷가에서 잘 자라서 갯기름나물이고요. 내륙에서도 잘 자라서 나물로 많이 재배합니다. 시중에서 파는 방풍나물이 바로 갯기름나물입니다. 잎이 두껍고 분을 바른 듯 흰빛이 도는 것이 특징입니다. 씨 번식이 아주 잘 되므로 중부 이남 지역이라면 밭을 조성해서 기르면 좋습니다. 강원도 지역도 공중습도가 있으면서 해가 잘 드는 산기슭에서 가꾸어도 잘 자랍니다. 참고로 기름나물 속 식물은 아니지만 생김새가 비슷한 식물 중에 한약재로 유명한 방풍이 있습니다. 잎 모양이 갯기름나물보다 훨씬 가늘지요. 식물의 정명도 방풍이고 뿌리의 약명도 나쁜 기운인 풍을 막아준다는 방풍입니다. 중국, 몽골, 시베리아에 주로 분포하며 주로 중국에서 수입하지만 국내에서는 한반도 중북부에도 분포합니다. 그런데 방풍의 대용으로 석방풍이라고 불리는 기름나물과 산기름나물의 뿌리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서 방풍이란 이름이 꽤 헷갈립니다.
이제 국내에서 흔히 볼 수 있으므로 알아두셔야 할 기름나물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중남부 산의 양지 바른 곳에 흔히 볼 수 있는 기름나물입니다. 잎은 언뜻 보면 구절초 잎처럼 생겼는데요. 이 회의 깃골 겹잎 형태입니다. 식물 이름처럼 잎 표면이 기름을 바른 듯 윤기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잎 앞면보다는 뒷면이 더 윤기가 납니다. 꽃은 우산형 차례이고 유월부터 흰꽃이 핍니다. 두 번째로 오늘 공부할 주인공인 산기름나물입니다. 산기름나물은 기름나물의 변이종이므로 굳이 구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만 몇 가지 구별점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름나물의 학명이 Psidium terebinthaceum인데 같은 종 안에서 변이종이 산기름나물이므로 산기름나물의 학명은 Psidium terebinthaceum에 var deltoideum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var는 변이종이라는 의미이고 deltoideum은 잎이 기름나물보다 좀 더 삼각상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소엽이 기름나물보다 조금 넓은 편입니다. 이 회 삼출 겹잎이면서 깃골인 잎 형태는 기름나물과 같습니다. 기름나물보다는 덜하지만 잎에 기름 바른 듯 윤기가 나는 것은 같으며 특히 잎 뒷면이 광택이 납니다. 칠월에 핀 산기름나물의 꽃 모습입니다. 꽃 형태도 기름나물과 같은 우산형이고 소산경이라고 부르는 작은 우산살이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됩니다. 전체적으로는 기름나물보다는 좀 더 꽃이 엉성한 모양이고 총포도 덜 발달해 있습니다. 오, 유월에 꽃 피기 전까지는 어린 순을 나물로 먹습니다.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입을 씹을 때 입안에 퍼지는 강하지만 고급스러운 향기가 특징입니다.
음.
향긋한 한방 생약의 향기가 특징인데요.
아.
씹을수록 음. 톡 쏘는 느낌과 함께 강한 방향성 정유 성분이 퍼지면서 오랫동안 입안에 향기가 남는 것이 제일 큰 특징입니다. 기름나물처럼 산 양지 바른 곳에 자라지만 기름나물보다는 조금 더 높은 곳에 분포합니다. 중부지방 산에서는 거의 다 볼 수 있으니 이제 산행을 하실 때 등산로 주변에서 발견하시면 잎을 따서 한번 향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